안녕하십니까. 강릉원주대학교 구강악안면외과 김민근입니다. 저는 지난 시간 단국대학교 김문영 교수님의 강의에 이어 MRONJ의 여러 위험 요인과 치료에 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MRONJ의 발생과 가장 연관성이 많이 입증되어 있는 항흡수제들에 대하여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비스포스포네이트 제제는 암과 연관된 여러 임상 상황이나 골다공증의 치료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이 중 암과 연관된 여러 상황에서 정주용이, 골다공증 치료 목적으로는 경구용 비스포스포네이트가 주로 사용됩니다. 사용되는 용량이나 빈도가 차이가 나서 암과 연관되어 사용되는 경우 더욱 MRONJ 발생의 위험도가 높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데노주맙 역시 골다공증 치료 목적으로 사용되는 경우는 프롤리아라는 상품명으로 6개월에 한 번 사용하는 반면에 암과 연관되어 사용하는 경우 엑스지바라는 상품명으로 매달 더 많은 용량을 사용합니다. 이렇듯 항흡수제를 골다공증 치료 목적으로 사용하는 경우와 암과 연관하여 사용하는 경우는 그 사용되는 약물의 용량과 빈도에 있어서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부분이므로 잘 알아두셔야 합니다. 이 표는 골다공증에 사용되는 주요 약제들의 골절 감소 효과와 악골괴사증 유발 관련성에 대하여 정리한 표입니다. 비스포스포네이트와 데노수맙이 악골괴사증 유발 관련성이 높은 것으로 되어 있고, 다른 골흡수 억제제들과 골생성 촉진제들은 그 관련성이 상대적으로 낮거나 근거가 불충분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표는 비스포스포네이트의 종류별 상대적 효력을 나타내는 표입니다. 환자분이 투여받고 있는 비스포스포네이트의 효과에 대하여 평가 시 참고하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투여 경로는 정주 주입 시 골내의 침착 정도가 더 빠르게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MRONJ의 여러 위험 요인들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위험 요인은 크게 약물 관련 위험 요인, 국소적인 위험 요인, 인구 통계학적, 전신적 위험 요인이 있습니다. 약물과 연관된 위험성은 약물의 농도가 높을수록, 빈도가 잦을수록, 총 사용기간이 길수록 MRONJ의 발생 위험은 높아집니다. 또한 corticosteroid나 anti-angiogenic drug들을 복용 중이거나 chemotherapy를 받고 있는 환자들에서 MRONJ 발생 위험성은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암 환자의 전이나 골격적인 문제를 막기 위해 항흡수제를 사용하는 경우 MRONJ의 발생 위험성이 크게 증가합니다. 교과서에서는 암 환자에서 zoledronic acid나 denosumab을 사용 시에 골다공증 환자에서 사용 시에 비하여 훨씬 높은 MRONJ 발생을 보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암 치료 목적으로 이러한 약물들을 사용하고 있는 환자의 경우 보다 MRONJ 발생 위험이 높다고 판단하여야 합니다. 또한 약물의 투여 기간이 길어질수록 MRONJ의 발생 위험도 증가합니다. 특히 bisphosphonate는 골 내에 축적되어 수년까지 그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투약 기간에 대한 영향이 더 클 수 있습니다. bisphosphonate로 장기간 치료 후에 denosumab으로 약물을 교체한 경우 그 위험도가 더 증가할 수 있습니다. bisphosphonate는 골 내에 축적되고 denosumab은 혈액 중에서 작용하기 때문에 그 효과가 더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Local risk factor로 발치, 치성 감염, 치주 질환이나 잘 맞지 않는 denture, 다른 구강 내 외과적 처치들이나 치과용 임플란트 등이 있습니다. 치아 발거는 약물 관련 악골괴사증의 소인으로 알려져 있으며 암 환자에서 IVBP를 맞는 환자에서 발치를 시행 시 ONJ의 발생 위험이 33배 증가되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해부학적 요인으로 하악골에서 상악골에 비하여 MRONJ가 더 잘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으며 이는 하악의 두꺼운 피질골의 두께와 더 적은 혈류 공급 때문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의치의 사용도 MRONJ 발생의 국소적 위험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1621명의 정주 BP 치료를 받는 환자 중 의치를 사용하는 환자에서 2배 높은 MRONJ 발생률이 보고된 바 있습니다. 구강 내 염증성 질환이나 치근단 병소, 치주 질환 등도 MRONJ의 국소 위험 요인으로 여겨집니다. 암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염증성 치성 질환은 MRONJ 환자의 50%에서 위험 요인으로 작용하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임플란트가 국소적 위험 요인인지에 대해서는 상반된 여러 연구 결과들이 존재합니다. MRONJ의 발생의 위험을 증가시켰다는 결과와 증가시키지 않았다는 결과, 감소시켰다는 연구 결과도 존재합니다. 다음 논문은 골다공증 치료를 위하여 저용량 bisphosphonate를 복용했던 환자들에서 임플란트 실패에 증가된 위험은 보이지 않았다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MRONJ 발생의 리스크는 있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이 논문은 항흡수 치료 중인 250명의 환자 중 15명에서 치과 임플란트 주변 골괴사가 발생하였고, 그중 6명은 임플란트 식립 직후, 9명은 임플란트 후 1년 후에 괴사가 발생하였습니다. 이 데이터는 치과 임플란트 식립 술식뿐 아니라 임플란트 자체의 존재도 MRONJ와 연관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항흡수 치료를 시작할 예정인 이미 잘 사용하고 있는 임플란트를 가진 환자들에서도 MRONJ의 위험을 알려야 합니다. 이 논문은 항흡수제 치료받는 환자들에서 치과 임플란트가 MRONJ의 위험 요소로 작용하는지를 평가한 논문입니다. 33명의 치과 임플란트 관련 MRONJ 진단을 받은 환자를 대상으로 조사하였습니다. 임플란트 부하 후 MRONJ 발생률이 임플란트 식립 후 발생률보다 유의미하게 높았으며, 이는 임플란트 부하가 항흡수제 치료를 받는 환자들에서 골괴사의 잠재적 위험 요소로 고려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 논문은 임플란트 주위염이 MRONJ의 발생을 증가시킬 수 있는 중요한 위험 요인임을 실험적으로 증명한 논문입니다. Zoledronate를 투여받은 그룹에서 임플란트 주위염을 유발시켰을 때 MRONJ의 발생 위험이 증가하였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임플란트에 관하여 다양한 상반된 연구 결과들이 존재합니다. 2022년 AAOMS에서는 비록 적지만 MRONJ 발생의 위험성 및 Early Late Implant Failure에 대하여 동의서를 반드시 받을 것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전신적인 위험 요소로 조절되지 않는 당뇨나 류마티스 관절염, 빈혈, 갑상선 기능 저하증, 투석 등이 있으며 인구 통계학적으로 고령, 여성 환자에서 위험도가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흡연이나 비만도 위험 요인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MRONJ 환자의 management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 7월에 대한치과의사협회지에 게재된 경북대학교 권대근 교수님의 original article에 최근 약물 관련 악골괴사 치료 권고안에서 어떤 점들이 달라졌는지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쉽게 자료를 얻을 수 있으니 정독해 보시고 진료하실 때에도 참고하시면 매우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주안할 점은 최신 권고안에서는 수술적 치료가 모든 병기에서 추가되었다는 것과 약물 휴지기에 대한 지침이 명확히 주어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골다공증 환자에서 dento-alveolar surgery를 시행하기 전에 약물 휴지기에 대한 권고안들입니다. 2007년과 2009년 미국 구강외과학회 position paper에서는 3년을 기준으로 침습적 치과치료 3개월 전 BP 중단, 치료 후 3개월 중단이라는 권고안을 내었습니다. 2014년에는 4년을 기준으로 침습적 치과치료 최소 2개월 전부터 중단하고 수술 후 3개월간 투약 중지라는 권고안을 내었습니다. 2022년도에는 드럭 홀리데이는 논란이 있다며 지침을 내지 않았습니다. 2022년 권고안의 내용들을 살펴보면 골다공증 환자에서 대부분의 치과 치료 계획은 변경은 필요하지 않고 투약 휴지기는 논란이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치과 임플란트 식립이 예정된 경우 낮은 MRONJ의 위험성을 포함한 조기 또는 지연성 임플란트 실패 가능성이 포함된 동의서가 권장되고 있고, denosumab은 중단 후 골절 위험성을 최소화하기 위하여 마지막 투여 후 3에서 4개월 후에, 즉 파골세포 억제 수준이 약해질 때 계획된 치과 수술을 시행하고 수술 후 6주에서 8주 후에 다시 denosumab을 시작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악성종양 치료를 위하여 골흡수 억제제를 단독으로 또는 면역 조절제나 혈관 형성 억제제와 병용 투여하고 있는 경우 MRONJ 예방을 위하여는 다음과 같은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악성종양 치료 중 MRONJ 발생 위험이 더 높다는 것을 환자에게 교육하고 가능하면 dento-alveolar surgery는 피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또 임플란트 식립은 금기라고 하고 있고요. 투약 휴지기는 논란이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 article의 결론 부분에서 정리하고 있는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MRONJ 예방을 위하여 BP나 denosumab 투여 전에 침습적 치과 수술을 미리 해놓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앞에서 말씀드린 여러 위험 요인들이 동반되는 경우는 투약 전에 반드시 필요한 치과 치료를 미리 시행하는 것이 추천됩니다. denosumab 투여 중인 환자의 경우에는 주기적으로 치과 검진을 시행하는 것이 추천됩니다. 항암 용량의 골흡수 억제제를 투여 중인 환자는 침습적 치과 치료는 불가하고 특히 임플란트 식립은 절대 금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골다공증 환자의 경우 BP나 denosumab 투여 중에 치과 수술 전 휴약을 권고한 근거는 없으나 가능성은 낮아도 반드시 MRONJ 가능성을 설명해야 합니다. 골다공증 환자에서 denosumab을 투여하는 경우 약제 중단으로 골절 위험도가 더 커질 수 있다는 우려가 있으므로 원칙적으로 denosumab 치료 중 약물 휴약기는 고려되지 않는다는 점도 꼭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MRONJ 환자의 treatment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존적 처치는 노출된 괴사골이 부골화될 수 있도록 환자를 교육하고 통증을 조절하고 2차 감염을 방지하는 것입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고 진전된 병기로 진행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약물 사용 기간이 길어지고 지속적 병원 내원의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보존적 처치는 특히 심각한 동반 질환으로 수술적 처치가 불가능한 경우에 유용한 방법입니다. 수술적 처치의 목적은 괴사된 골과 부골을 제거하고 연조직 치유를 도모하며 악골수염에 이환된 경우 골수염 처치를 시행하고 병적 골절을 예방하고 악골의 기능적 재건을 이루는 것입니다. 최근 수술적 치료 후 높은 성공률의 보고가 증가하고 있어 스테이지와 무관하게 가급적 신속한 수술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환자의 전신 상태가 MRONJ 치료를 위한 수술이 불가능한 경우는 보존적 치료를 시행합니다. MRONJ 발생 후의 휴약기에 대해서 2022년 positioning paper에서는 휴약기를 가지는 것이 수술 후의 예후를 향상시키는지 여부는 입증되지 않았다고 하고 있습니다. 유경협부 지방 피판은 혈류 공급이 매우 양호하며 괴사골 제거 후 연조직 치유에 도움이 됩니다. 상악의 괴사골을 제거하고 구강상악동 누공 형성을 예방하기 위하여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처치들에도 악성 종양 환자에서 항흡수제를 지속적으로 투약받고 있는 환자에서는 재발성으로 턱뼈 괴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재발 소견이 보이면 부골화된 부위를 제거하고 감염의 증거가 있으면 골수염에 대하여 처치를 시행하여야 더 진행된 병기로 이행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지속되는 수술에도 치유가 잘 일어나지 못할 경우 병적 골절이 발생할 수 있고, 이러한 경우에는 환자 맞춤형 임플란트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환자 맞춤형 금속판은 약화된 하악골의 병적 골절을 예방하거나 악골의 연속성을 유지하기 위한 쉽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환자의 CT 정보를 이용해서 환자 맞춤형 금속판을 설계합니다. 고정부는 괴사부를 피하여 건전한 골 부위에 설정하여야 하며 하치조신경의 손상을 피할 수 있도록 디자인합니다. 그 외에 부가적인 치료 방법으로 teriparatide, rhBMP2, leukocyte platelet rich fibrin, 고압산소요법, 저출력 레이저 치료 등이 소개되고 있으나 그 치료 효과에 대한 근거는 아직 부족하여 지속적인 연구가 필요합니다.
소량의 테리파라타이드를 간헐적으로 주사할 경우 골형성 지표가 빠르게 증가하는 반면 골흡수 지표는 느리게 올라가므로 골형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사진은 골다공증 약물을 10년 이상 복용해 오신 환자분으로 stage 3 MRONJ로 진단 후 수술적 처치를 시행하였습니다. 수술 후 2개월 병적 골절이 관찰되었으나 금속판이 고정되어 있었고 테리파라타이드 인젝션을 받고 계셔서 수술 후 7개월 사진에서 다시 골유합이 일어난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환자분은 수술 전 골다공증 담당의와 협의하여 테리파라타이드 인젝션으로 골다공증 약물을 변경하였습니다. 술전 핵의학 검사에서 흉추와 요추에 최근 압박골절 소견이 관찰되어 보험 적용이 가능하였습니다. 골다공증 주치의와 긴밀한 교신으로 심한 골다공증 환자의 경우 테리파라타이드로 약물 변경을 고려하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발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악성 종양 환자에서 항흡수 치료를 시행하는 경우에 골다공증 환자에 비해 MRONJ 발생 위험이 훨씬 높고 치료도 더 어렵다는 점을 기억해 주십시오. 다른 위험 요인들이 복합될 경우 MRONJ의 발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으므로 여러 위험 요인들을 잘 숙지하고 진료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다양한 권고안들이 제시되고 있으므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진료에 참고하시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보존적 수술적 처치에 잘 반응하지 않는 재발성 MRONJ 발병 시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에게 의뢰하여 주십시오. 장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